자, 이쪽은 크리스트교 중심의 서유럽 문화라고 제목이 있는데, 서유럽, 유럽 서쪽은 거의 크리스트교를 믿습니다. 지금도 서유럽 여행 가면은 다 크리스트교랑 관련된 문화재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선생님도 스페인하고 포르투갈 가본 적이 있거든. 근데 거의 보는 거의 상당수가 성당 같은 거, 크리스트교랑 관련된 부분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제목이 이제 교회가 분열, 쪼개졌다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음, 한번 볼게요. 우리 원래 서로마가 있고 동로마 이렇게 배웠잖아요. 동로마를 우리 뭐라고도 불렀었지? 어, 비잔티움 제국이라 불렀어요. 이게 나오네요. 그러다가 서로마로 누가 쳐들어왔다? 무식한 새끼들이었었던 게르만족이 쳐들어왔었다라고, 그리고 프랑크 왕국이 생겼다라고 앞서 배웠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어. 그래서 이쪽을 이제 뭐라 부르냐면 중세 서유럽이라 부르잖아요. 그래서 서로마를 망하게 하고 게르만족이 중세 서유럽 세계를 열었고, 동쪽은 비잔티움 제국이 계속 유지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구도가 되는 건데, 이 크리스트교가 둘로 쪼개집니다. 이유는 성상숭배 문제로. 성상이 뭔지 아나요? 성스러운 동상이라는 뜻이야. 성스러운 동상. 어떤 게 성스러운 동상일까? 이런 거, 뭐 예수님상, 뭐 성모 마리아상, 이런 것들. 그래서 뭐 십자가에 이렇게 예수님 매달려 있거나 성모 마리아 이렇게 있거나 이런 동상들, 이런 것들을 성상이라고 불러요. 근데 비잔티움 제국은 이거 하지 말라 그랬어. 비잔티움 제국에 황제가 있거든. 황제가 야, 성상숭배 하란 말 성경에 없잖아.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돼 있는데 이런 거 왜 믿는 거야? 해가지고 비잔티움 제국은 성상숭배 하지 말라 그랬어. 근데 중세 서유럽 여기서는 반대합니다. 성상숭배를 해야 된대. 여기서는 안 된다. 여긴 해야 된다. 그럼 왜 해야 되는데 새끼들아? 우상숭배 하지 말라고 돼 있잖아 성경에. 그랬더니 서유럽에서 뭐라 그러냐면, 야, 이 게르만 새끼들 봐봐. 이 새끼들 너무 무식하단 말이야. 이 새끼들한테 예수님 믿으세요, 성모 마리아 믿으세요 해봤자 이 새끼들 무식해가지고 못 알아들어. 근데 이렇게 하면 믿다라는 거지. 야, 십자가 있지? 이런 게 십자가야. 예수님이야. 믿어, 믿어. 오케이? 그런다는 거지. 성모 마리아, 예수님 엄마, 믿어, 믿어. 이런다는 거지. 뭔가 보여주면은 이 무식한 게르만 새끼들도 믿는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 서유럽에서는 이 성상숭배를 인정하고자 합니다. 왜? 무식한 게르만족을 크리스트교로 개종시키기 위해서는 성상숭배가 필요하다 이거지. 그래서 비잔티움 제국은 성상숭배 반대했고 얘네들은 성상숭배를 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트교가 둘로 쪼개집니다. 중세 서유럽의 로마 카톨릭과 비잔티움 제국 중심의 그리스 정교로 쪼개지게 돼요. 한마디로 유럽 서쪽은 로마 카톨릭이고 동쪽은 그리스 정교로 쪼개지게 돼요. 맞춰보세요. 스페인 카톨릭, 포르투갈 카톨릭. 왜? 서쪽이 있잖아. 러시아 동쪽에 있죠. 그리스 정교. 음, 우크라이나 그리스 정교. 그래서 유럽 동쪽에 있는 나라들은 주로 그리스 정교를 믿고 서쪽에 있는 나라들은 로마 카톨릭을 믿습니다. 우리나라에 뭐가 들어왔을까? 선생님도 가톨릭 신자라 그랬었죠? 우리나라엔 요게 들어와 있고, 선생님은 그래서 성당 다니고 이따 이 영상 찍고 두 시간 뒤에 성당을 가야 돼요. 가면은 누구 앞에서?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예수님한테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성모 마리아한테 기도해야 돼요. 성상, 성상한테 기도를 하는 로마 카톨릭을 선생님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로마 카톨릭이 들어왔고, 로마 카톨릭의 짱은 교황이라는 거. 그래서 교황을 중심으로 중세 서유럽 세계에 확산된 것이 로마 카톨릭입니다. 그래서 유럽 서쪽에 가면은 시작은 다 로마 카톨릭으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것이 종교뿐만 아니라 일상생활까지도 지배를 해요. 어, 선생님 처남 있는데 아기가 올해 태어났어. 한 살이야, 한 살. 그래서 이렇게 내가 봤을 때 아마 내 조카죠. 유아 세례 받을 거예요. 아기 때 유아 세례. 그리고 그 친구 결혼할 때 혼배성사를 해가지고 결혼할 때 또 뭔가 해야 돼. 또 죽기 전에 또 뭔가 해야 되고, 누구한테? 신부님한테. 그래서 신부님한테 태어났을 때, 그리고 결혼할 때, 죽을 때, 그리고 매일 매주 일요일마다 성당 가서 이 신부님한테서 같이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태어나고 결혼하고 죽을 때 모든 일상생활이 로마 카톨릭의 신부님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 신부님의 로마 카톨릭에 거슬러 쭉 가면은 교황의 영향력이 엄청 센 거죠. 그래서 로마 카톨릭은 교황의 영향이 세고 일상생활까지 지배를 받는다. 산 증인이 선생님이라는 거. 선생님이 그래서 대천성당 다니잖아. 대천성당에 가면 신부님 계시고 신부님을 주인공으로 해서 신부님도 도와주는 사람이에요. 선생님 같은 평신도들이라고 하는데 평신도들과 함께 하나님한테 기도를 드리는 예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쭉 거슬러 가면은 로마에 있는 교황이 짱이다. 그래서 이것을 로마 카톨릭이라 한다. 성상 숭배 때문에 쪼개졌다. 이 정도는 알고 시작을 하세요. 그래서 교황, 뭐 여담이지만 여러분 성경 읽어본 적 있나요? 음, 예수님 있잖아. 그걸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one, two, three 해가지고 열두 제자들이 나와요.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제자가 누구냐면 베드로라고 해요. 베드로. 그래서 예수님이 나중에 죽고 나서 이 베드로가 일 대 교황이 됩니다. 그래서 쭉 이어져서 지금의 교황까지 온 거예요. 참고로 지금 교황은 프란치스코 교황이라 하고 국적이 아르헨티나라고 해요. 아르헨티나. 그래서 이 교황 아주 유명하죠. 평화를 사랑하고 되게 헌신적이고. 그래서 아르헨티나가 남미 국가잖아. 남미 국가에서 이렇게 교황하기 쉽지가 않은데 그분이 교황이 됐는데 얼마 전에 회고록을 썼대. 근데 회고록에 보면은 사랑 이야기가 나옵니다. 본인이 신부님이 되었는데 위기가 있었대. 어, 일단 본인이 신부님 된 것도 선생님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어떤 여자랑 사귀다가 깨졌나 봐. 그 충격으로 신부님이 되었고, 신부님이 되려고 신학교 다니면서 고비가 왔었대. 삼촌 결혼식인가 갔는데 너무 이쁜 여자를 본 거야. 어, 씨발, 나 신부 되지 말고 저, 저 여자하고 결혼할까? 되게 동요하다가 꾹 참고 신부까지 돼서 나중에 교황까지 한 사람이 지금 프란치스코 교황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성당에 주말마다 가거든. 오늘도 가고 내일 월요일 새벽 미사도 가야 되는데 신부님하고 관계가 되게 많이 있죠. 여담이지만 신부님 이름 중에 아주 멋있는 이름의 신부님이 있더라고. 이름이 박종민 신부님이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신부님이 새로 오신다 그랬는데 이름이 박종민이래. 선생님 이름이 박종민이잖아. 어디서 구라를 털어 했는데 <laughs> 진짜 박종민이라는 신부님 오셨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이 아주 인상 깊었던 신부님 이름이 박종민. 선생님 이름이 똑같았어요. 신기하죠? 자, 그래서 교황, 가톨릭에서는 교황이 짱입니다. 그래서 교황권이 처음에는 황제보다 약했어. 그래서 종교의 짱인 교황이 정치계의 짱인 황제보다도 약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되게 세속화, 현실세계에 찌들었었다라는 거야. 왜? 교황이 아니라 황제가 신부님 같은 성직자를 임명했거든. 심지어는 돈을 받고, 그리고 돈을 찔러주고 신부님이 되면 된 사람들은 자기 땅도 갖고 자기 재산도 갖고 나쁜 짓을 합니다. 심지어는 성직자가 혼인도 하고 부패도 했어. 왜? 나 신부님 되고 싶어요. 돈 찔러주고 신부가 됐어. 막 돈 삥, 삥땅 치고 자기 재산 가지고 결혼하고 나쁜 짓 하고, 이런 것을 교회 세속화라 그래요. 원래 교회 신부님들 뭐 하는 거야? 기도하고 성경 공부하고 그런 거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막 결혼하고 여자 따라다니고 벤츠 타고 다니고 뭐 당구 치러 다니고 피씨방 가고 그 지랄을 하고 있는 게요. 왜? 황제가 임명하기 때문에. 교황이 아니라 종교 계통에서 임명해야 되는데 정치 계통에 황제가 임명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 이래서는 안 되겠다. 내가 신부님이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 해가지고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자. 신부는 모름지기 기도해야 되고 농사져야 되고 성경 공부해야 되고 그런 거 해야 돼. 그래서 클리니 수도원이라고 있습니다. 이런 수도원을 중심으로 기도하자, 고전 연구하자, 노동하자, 신부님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자 하는 개혁운동을 펼치게 되는데 이런 것을 수도원 개혁운동이라고 해요. 그래서 클리니 수도원이 상당히 유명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본 거에 의하면은 황제가 깝쳤어. 그러다가 교황이 황제랑 한판 붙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카노사의 굴욕이란 거예요. 카노사는 이탈리아에 있는 도시 이름이야. 여기서 한바탕 벌어지는 게 이 성직자 임명권. 아까 이거를 황제가 행사하다 보니까 신부님들이 썩었잖아. 그래서 못 참겠다 해가지고 교황이 황제한테 따지죠. 그래서 그레고리우스 칠 세라는 교황이 하인리히 사 세한테 야, 안 되겠다. 성직자, 즉 신부님 임명하는 권한 나한테 줘. 종교인이잖아. 내가 임명해야지. 그랬더니 하인리히 사 세가 꺼지세요. 어디 신부님 새끼가, 어디 교황 새끼가 황제한테 따져. 그래가지고 그리고 칠 세가 씨발 족같네. 내가 교황인데 해가지고 너 파문, 씨발 너 파문이야 파문. 파문이 뭔지 알아요? 종교계에서 너 퇴출시키겠다 이거요. 그랬더니 하인리히 사 세가 웃었거든. 파문? 족가세 아주 응? 파문 웃기네 했는데 문제는 이 부하들이 야, 황제 파문당했대. 저 새끼 병신이래. 어, 파문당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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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 부하들이 하인리히 사세를 따르지 않는 거야. 처음에는 족가세요 하고서 저를 우습게 여겼는데 부하들이 자기를 따르지 않으니까 하인리히 사세가 좆됨을 느낀 거지. 그래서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레고리우스 칠 세한테 사과하러 갑니다. 그래서 그곳이 어디냐면 카노사. 카노사 성에 가가지고 그레고리우스 칠 세한테 사과하려고 받아달라고 하는데 그레고리우스 칠 세가 받아주지도 않아. 응? 피씨방, 거기 피씨방에 있었거든. 카노사 성에 막 피씨게임하고 카톡하고 인스타 보고 막 그래, 그랬었거든. 그래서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이 황제가 교황한테 싹싹 빌려고 한겨울이었는데 바깥에서 싹싹 빌었대. 그러다가 삼 일 만에 드디어 황제가 교황한테 가서 무릎 꿇고 사과를 하죠. 스미마셍, 미안합니다. I'm sorry 하면서. 그래서 이 굴욕, 황제 입장에서는 굴욕이고 교황 입장에서 승리를 거둔 거죠. 이것을 뭐라 부르냐면 카노사의 굴욕이라고 부릅니다. 왜 싸웠다? 성직자 임명권을 두고 교황과 황제가 맞붙어서 교황이 이겼다. 그래서 황제가 이기다가 이제 누가 이기기 시작해? 교황이. 교황이 황제보다 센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십삼 세기인데 이때 이런 표현까지 나왔대. 교황은 해고 황제는 달이야. 내가 더 세, 새끼야. 꿇어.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황제의 권한이 되게 세지는 중세 서유럽의 모습이 카노사의 굴욕으로 상징적으로 묘사가 되어 있어요. 자, 중세 서유럽의 문화인데 한마디로 중심은 무조건 크리스트교 신중심이야. 여러분 그리스 로마 문화 기억나나요? 그리스 로마 문화는 인간이 중심이었어요. 하지만 중세로 넘어오면서 신이 주인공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학문도 신학, 그리고 스콜라 철학이라는 게 있는데 어, 신이 신앙이잖아. 근데 여기에 아리스토텔레스 철학 있죠. 우리 아리스토텔레스.
어, 상당히 철학자로 유명한 아리스토텔레스의 영향을 받으면서 이성적인 부분을 생각하게 되면서 신앙과 이성을 조화시키려고 하는 철학이 등장하게 돼요. 이 철학을 스콜라 철학이라고 합니다. 성경을 보다 보면은 우리 머리로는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어. 선생님 요거 이런 거 성모 마리아가 있는데 속된 말로 어떤 성적인 관계, 섹스도 하지 않았는데 배가 부르더니 나중에 여기서 예수님이 태어났어. 어, 섹스도 안 했는데 아기를 가졌네? 내 머리 이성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데 근데 신앙적으로는 여기 말이 되거든. 성령으로 잉태했다라고. 그래서 어? 내 머리 이성과 어? 신앙이 조화를 이뤄서 공부해야 되겠다. 스콜라 철학이라는 것이 중세 서유럽에서 발달하게 됩니다. 이걸로 유명한 사람이 토마스 아퀴나스. 신학 대전이라는 책을 써서 신앙과 이성의 조화를 꿈꿨다. 이런 철학을 스콜라 철학이라고 하고 중세 서유럽의 대표적인 철학 스콜라 철학 아주 유명합니다. 그 선생님은 대학을 두 군데 나왔거든. 처음에는 저기 서울 쪽으로 갔다가 아이엠에프로 경제가 안 좋아져가지고 국립대학교로 갔어요. 그래서 여기서 아주 저렴하게 거의 공짜로 학교 나와서 지금 역사교사를 하고 있는데, 이런 대학들, 우리나라에도 대학 졸라 많잖아. 우리 지역에도 하나 있고 아자대라고. 근데 이런 대학의 시초가 유럽이에요. 그래서 파리 대학, 볼로냐 대학, 물론 논쟁은 있어. 어디가 먼저인지 논쟁은 있지만 이런 대학들이 시작이 서유럽 중세 때 시작이 되었었다라는 거. 신학, 의학, 법학 이런 것들이 처음 시작이었어요. 그래서 파리 대학, 볼로냐 대학 이런 대학들이 유럽에서 시작되었다는 걸 알아두고, 건축 양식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특히 고딕 양식. 자, 처음에는 로마네스크 양식이 유행했었대. 돔, 이런 둥그런 지붕을 돔이라 그러죠. 그리고 이거 보다시피 벽이 두꺼워. 그리고 창문이 조그매. 그래서 창문이 조그맣기 때문에 빛이 많이 안 들어오니까 어두워. 그리고 요걸 아치라 그러는데 이게 반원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특징으로 하는 것을 로마네스크 양식이라고 해서 유럽의 초기 양식이야. 대표적인 게 여기 약간 기울어진 탑을 피사의 사탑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걸 피사 성당이라고 해요. 그 피렌체 대성당. 그래서 이런 양식의 로마네스크 양식이 초기에 유행했는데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고딕 양식이야. 우리 고딕 딱딱딱 각진 걸 고딕이라 그러잖아. 이런 거, 요거, 요거, 요거 뾰족한 거. 이 뾰족한 게 뭐르면지 알아요? 저 위에 하느님 살고 계시죠? 하느님의 똥구멍을 찌르겠다는 염원. 나 하느님 만나고 싶어. 똥꼬 찌르고 싶어. 찌르고 싶어. 그래서 하느님의 똥꼬를 찌르겠다는 이 염원으로 뾰족하게 만들었어. 높게 높게 높게. 그래서 이런 거. 우리 대한민국의 교회나 성당 상당수는 이런 고딕 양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것을 고딕 양식이라고 그러는데 특징 요 두 가지는 꼭 알아둬야 돼요. 이렇게 뾰족한 탑을 특징으로 해요. 이것을 한자로 첨탑 이렇게 불러요. 첨, 뾰족할 첨이에요. 그리고 요 안에 들어가면은 유리가 색으로 되어 있어. 그래서 빛을 딱 투여하면은 빛과 그 색유리가 만나면서 아주 아름다운 광경이 뭐 보이는데 이것을 전문 용어로 스테인드 글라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뾰족한 탑, 색유리 이런 걸 특징으로 하는 거, 혹은 첨탑, 스테인드 글라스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건 꼭 알아두세요. 이런 양식을 고딕 양식으로 하고, 대표적인 탑이 요 세 가지. 쾰른 대성당, 샤르트르 대성당, 노트르담 대성당. 그래서 이렇게 뾰족하다라는 거 딱 보면 알 수 있죠? 뾰족한 거. 고딕 양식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중세 서유럽, 우리 앞서 배웠죠? 기사들이 등장했었죠? 중세 봉건제에. 그래서 기사를 중심으로 한 기사도 문학이 등장합니다. 기사들의 영웅 이야기 같은 것들, 사랑 이야기, 롤랑의 노래, 아서왕 이야기, 니벨룽겐 이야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중세 서유럽의 문화로 유명합니다. 자, 뒤쪽 자료 볼게요. 카노사의 굴욕. 그래서 요게 황제 같죠? 황제가 싹싹 빌고 있어요. 그래서 카노사의 굴욕. 누가 이겼다? 교황이 황제를 이겼다. 교황이. 그래서 카노사의 굴욕. 황제가 교황한테 싹싹 빌었던 굴욕을 보여주는 카노사의 굴욕. 그리고 초기 양식, 로마네스크 양식, 돔, 반원 아치, 조그만 창, 어두운 내부 이런 걸 특징으로 하고, 피사 대성당이 대표적이고, 여기에서 일로 넘어가죠. 고딕 양식, 샤르트르 대성당. 그래서 뾰족하다. 하늘로 향하는 염원. 그리고 요 내부에 어, 고딕 양식 떠있네요. 쾰른 대성당. 역시 뾰족하죠? 하느님의 똥구멍 찔렀을 것 같죠? 그래서 이런 고딕 양식 시험 잘 나오고, 그 내부에 가면은 이런 식으로 X자형 천장과 버팀목이 있고 뾰족한 아치가 있는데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요게 중요해요. 뾰족한 첨탑과 색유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경 이야기를 색으로, 이것을 유식한 말로 스테인드 글라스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 꼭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최종 정리 갈게요. 자, 크리스트교 두 개로 쪼개진다 그랬습니다. 성상 숭배 문제, 성스러운 동상, 그래서 예수님상, 성모 마리아상, 이런 눈에 보이는 상, 이런 것들을 성상이라고 그러는데 비잔티움 제국은 인정, 중세 서유럽은 아니죠. 아씨. 자, 뒷장 볼게요. 자, 최종 정리 갈게요. 크리스트교 우리 배웠습니다. 성상 숭배 문제로 중세 서유럽과 동쪽의 비잔티움 제국이 나눠진다. 한마디로 유럽 서쪽과 유럽 동쪽이 쪼개졌다. 왼쪽은 로마 카톨릭, 오른쪽은 그리스 정교. 왜? 성상 숭배 문제로. 성상을 얘네들은 인정하지 않는 거였고 얘네 인정하는 거였고. 일단 성상이 뭐였어요? 예수님상, 성모 마리아상, 이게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 왜? 무식한 게르만 새끼들 크리스트교로 개종시키려면 이런 거 보여줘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쪽은 인정을 하는 로마 카톨릭이 발달했었죠. 그래서 교황이 짱이었었고 중세 서유럽은 교황 중심의 로마 카톨릭이 일상생활까지 지배할 정도로 압도적이었었다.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까지도 들어와 있고 선생님도 로마 카톨릭 신자라는 거. 그래서 교황, 처음에는 황제가 더 셌었다 그랬죠. 그래서 교회가 세속화됐어. 신부님들이 쓰레기 활동을 하죠. 그리고 이런 걸 개혁하려고 클리니 수도원 움직임이 있었고, 그러다가 교황이 안 되겠다 해가지고 황제랑 한바탕 뜨죠. 이것이 그 유명한 카노사의 굴욕. 성직자 임명권을 두고 교황이 황제랑 맞짱 뜬 거. 그래서 나중에는 교황이 회, 황제가 달 할 정도로 황제권이 셌었다라는 거. 요거 하니까 떠오르네. 지금 신부님들은 이때 이런 쓰레기짓 하다가 지금 바뀌었어요. 이제 결혼도 못해. 그리고 재산도 거의 안 가져요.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가져. 월급도 거의 최저시급도 안 되는 월급밖에 안 줘서 그거만 받고 종교생활 해야 돼. 그래서 되게 보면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선생님 처남이 있는데 선생님 고삼 때 제자예요. 우리 반 학생이었는데 그 누나랑 선생님이 결혼을 했는데 얘가 원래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만 하더라도 신부님 되겠다 그랬거든. 근데 갑자기 삼 학년 올라오더니 나를 만나더니 갑자기 신부님 안 되겠다 해가지고 장모님한테 어, 대놓고 얘기는 안 하셨지만 내가 아쉬워하는 것 같아. 날 잘못 만났나 봐. 걔가 신부님 됐었으면은 어, 이런 이야기 더 해줄 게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 어쨌든 선생님 가톨릭 집안이에요. 선생님 처갓집이. 그래서, 그래서 지금 신부님들은 이런 것들 없다라는 거, 좀 되게 깨끗하다라는 거 얘기할게요. 음. 그래서 신부님들 결혼 못해요. 그래서 가끔씩 신부님들 한참 신부님 생활하다가 이제 신부 안 하겠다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 아주 이쁜 여자를 만나가지고 사랑에 빠지셨나 봐. 그래서 뭐 그것도 나름대로의 결정이니까 존중해 주지만 어, 이때 이런 모습이 이때는 있었고 지금 못하게 돼 있다. 하려면은 결혼하려면은 어, 신부님 옷을 벗어야 된다. 이런 부분도 있었어요. 자, 서유럽의 문화는 무조건 신 중심의 크리스트교가 중심입니다. 그래서 모든 게 다 신과 관련돼 있어. 그래서 스콜라 철학, 신앙과 이상을 조화시키려고 하는 거. 토마스 아퀴나스의 신학대전이 대표적이라고 했었죠. 선생님 얘를 성모 마리아가 예수님 갖는 부분 들었었죠. 우리 이성적으로는 여자가, 처녀가 섹스도 안 했는데 아기를 갖는 건 불가능하다. 이상하다. 근데 성경적으로는 가능하다. 그래서 조화시키려는 철학, 스콜라 철학 꼭 알아두고 대학이 이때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거. 초기의 로마네스크 양식에 비교해서 고딕 양식을 꼭 알아둬라. 뾰족한 첨탑, 색유리 요 두 가지 특징, 대표적인 성당 정도 알아두고 기사도 문학이 유행했었다라는 거 알아두고, 쪽 카노사의 굴욕은 교황이 황제한테 이긴 거였었고 성직자 임명권 때문에 싸웠었고 초기 양식에서 고딕 양식으로 그래서 뾰족한 거, 그리고 스테인드 글라스 꼭 알아두기 바랍니다.